저희는 그냥 웨터가 되고 싶어요. 다 적셔버리고 싶어요. 여름이든 겨울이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밴드 웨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노래하고 있고 여기 리더고요. 최원빈입니다. 마스크 벗어야지.
드럼 치는 허진혁입니다.
여드름 너무 많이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베이스 정지훈입니다.
기타 치는 최지호입니다.
지호 씨가 막내인데 어때요?
형들이 잘 챙겨주는 편이긴 한데 이런 건 조금 연출이고. <laughs>
락 페스티벌 가면은 사람들이 이제 비에도 젖고 땀에도 젖고 젖어있는 모습을 보고 이 밴드가 사람들을 적신 사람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웨터라고 했습니다. 친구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원빈이 제 고객님으로 알고 있어요.
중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옷이 많아가지고 어렸을 때 저 옷 많이 줬어요.
아, 금방 팔았죠.
오늘 저희 오랜만에 노는 날이라 가지고 여기 카페에서 공연하는 거 미팅 하러 일단 왔는데, 저희가 너와나우리라는 싱글 앨범이 또 나와서 50명 정도만 한정해서 저희랑 가까이서 얘기도 하고 그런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주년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감회가 새롭습니다. 1주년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저희도.
아니 그러면 1주년 축하해주신 분들은 너도 네 인스타 1주년
감사하지. 우리도 우리 마음대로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지금 밴드 친구들이랑 같이 연말이고 해서 술도 마시고 좀 놀려고 친구 가게로 가는 길입니다. 원래 이렇게 서비스를 안 주시는데 오늘 확실히 카메라가 있으니까 참 감사합니다.
저 훈훈한 미소 봐. <laughs> 훈훈한 게 아니라 억울한 미소잖아.
사실 싱글이랑 미니 앨범은 우리의 세계관을 보여준다는 거 그런 게 어렵기 때문에 내년에는 꼭 정규 앨범을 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뭐야? 이렇게 탁 튀어나가야지 이제 우리.
예, 딱 튀어나갈 준비.
락이라고 하면 약간 반항, 저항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그런 게 절대 아니고 그냥 자기 자신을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걸 그냥 그대로 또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가 야한 표현이잖아요.
네, 그럼요.
노린 건 아니야. 얻어 걸렸는데 thank you.
맞아.
얻어 걸렸지만 우리도 뭐 그거에 대해서 아니라고 할 정도는 아니다.
어떤 식으로?
네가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진짜 발육이 남달라요.
왜 그래 오늘?
그리고 쓸데없는 말 하면 먹기?
그럴래?
수고 많았고 1년 동안.
술은 적당히 먹고 <laughs> 힘들다.
취했어?
Shut the mouth, boy.
너무 엥? <laughs> 진짜해?
하나, 둘, 셋, 화이팅!
지금까지.
하나, 둘, 셋. 지금까지 웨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추워.
바이.